벳부 스기노이 호텔에 왔습니다. 소라칸이란 건물이고요. 여기 스기노이 호텔이 이렇게 보시면 건물이 되게 많아요. 지금 짓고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옆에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의외로 진입로가 되게 좁아서 여기가 맞나 싶었는데 아무튼 호텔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워터파크도 많고 온천도 있다고 하니까 재밌게 놀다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이야, 벳부가 한눈에 보이는 view네. 휴양을 즐기는 아이들. 어메니티를 이렇게 가져가게 돼 있어요. 그래, 면도기 하나 챙겨줘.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온천이야?
여긴 호텔.
왜 호텔이야?
View를 볼까요?
와!
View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못 나가게 돼 있네.
근데 왜 의자가 왜 이렇게 작아?
자, 침대 있고요.
좋은데 꽤?
앉아봐 한번.
앉아.
이렇게 좌식으로 된 바닥에 매트도 해줬네. 물도 되게 좋아.
게다가 여기는 4층이라고. 어떻게 줄래?
커피도 있고요.
왜 저는
냉장고에 물 넣어놓으면 되겠다.
아이세.
유카타 있는데 아이오들용 것도 이렇게 준비해줬어. 와, 화장실이 진짜 무슨 대중목욕탕이야? 여기 쓰지도 않을 것 같지만. 그리고 탕은 없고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 온천 갈 거니까. 그리고 화장실 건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실내와 신발 벗게 돼 있어요. 료칸이라 슬리퍼 다 준비돼 있습니다. 여기 연결 통로로 가면 워터파크가 있는 거야. 아쿠아비트. 길을 건너야 돼? 아쿠아비트 11시에서 오후 6시까지 하니까 무조건 지금 가야겠네.
맞아 여기?
아쿠아비트에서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옆으로 간다. 엄청 비싸. 야, 이게 다야? 고릴라. 오, 쏟아진다. 여기 어때? 뭐가 뜨거워? 아, view 진짜 좋아, 봐봐. 아, 파도도 치네. 여기 튜브 바람 넣는 데도 있습니다. 막 엄청 스릴 있는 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어른들도 아이들도 재밌게 놀 수 있었습니다. 물 따뜻해가지고요. 되게 괜찮았어요. 아, 재밌다. 이 수영은 너무 재밌어. 하나, 둘, 셋. 저녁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하나만 해. 아빠 들어줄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햄버거, 햄버거.
다른 거야, 두 개 다? 이거 둘 다 다른 거야?
왼쪽은 치킨.
그럼 이거 둘 다 먹어.
우와.
이건 뭐야?
닌 뭐 다 해산물만 먹냐?
아, 맛있게 생겼어.
오케이, 알았습니다. view도 좋아요. 아, 진짜 그럴듯하게 잘 떠왔다.
음료수.
아, 맛있게 먹어요. 야, 저녁에는 아쿠아가든에 왔습니다. 이 view를 보면서 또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밤에. 따뜻한 물에서.
아빠 이거 봐.
아, 따뜻해.
살려줘.
야, 완전 전세냈네, 우리가. 공룡 뭐 그런 데. 와. 아, 진짜 좋다, 여기 수영장. 야경을 보며 수영할 수가 있어요. 와우.